구월 십일일 금요일 새벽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팔십팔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팔십팔 장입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형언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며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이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아멘. 우리 빌립보서 사 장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이십이 페이지 빌립보서 사 장 팔 절에서 우리 이십삼 절 마지막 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팔 절에서 이십삼 절 신약 삼백이십이 페이지에 있습니다. 봉독하겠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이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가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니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았으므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토록, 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각각 문안하라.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모든 성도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되 특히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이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네, 우리 사랑하는 <clears throat> 버몬한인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이렇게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큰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 오늘 우리가 빌립보서 사 장 팔 절에서 마지막 절 이십삼 절까지 말씀 읽었습니다. 어, 빌립보 교회를 향한 사도 바울은 정말 그 애절한 마음을 담아서 편지를 보내고 있는데, 오늘 말씀 가운데 특별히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에 보면요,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사도 바울은 이 삶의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특별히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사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는데, 어, 그 비결이 뭔가? 그 비결이 뭔가? 뭐 바울은 정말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았죠. 우리 성도님들도 뭐 다 마찬가지겠습니다만은 바울이 지금까지 살아올 수 있었던 그 삶의 비밀, 비밀, 어, 믿음 안에서 신앙 가운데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켜오면서 어, 살아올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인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팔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이든지 참되며 무엇이든지 경건하며 무엇이든지 옳으며 무엇이든지 정결하며 무엇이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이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사도 바울의 삶의 어떤 살아오는 능력, 어, 그 삶의 능력은 뭐냐면요, 항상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는 생각에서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생각에서부터.
그러니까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어, 정말 바르고 온전한 정신을 가지고 있었어요. 바르고 온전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든지 간에. 특별히 사랑하는 어떤 성도들과의 관계 속에서, 혹은 성도가 아니더라도 그 세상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심지어 사도 바울을 핍박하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바울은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성도로서의 사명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긍정적인 삶의 정신을 가지고 있었고 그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무엇이든지 정결하고 사랑받을 만하고 칭찬받을 만한 그런 어떤 일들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어떤 일이 있더라도 칭찬과 존경받을 만한 행동과 말과 어, 어떤 삶의 정신을 가지라는 겁니다. 아, 우리가 세상에서 여러분 비난받는 게 있잖아요. 참 무섭습니다. 그 한국에 참 많은 유명인들이 가끔 이렇게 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럴 때마다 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인터넷에서 그 사람의 기사가 있고, 그리고 그 기사에 대한 댓글, 그 영어로 리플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댓글들이 이 사람이 보이지 않는, 않는다는 이유로 이 글, 글을 가지고 비난을 한 그 비난을 견디지 못하고 유명한 어떤 뭐 유명한 가수라든지 혹은 탤런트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것을 참 보게 되는데, 이 비난받는다는 건 참 무섭고 아픕니다. 아픈 거예요. 누군가가 나를 비난한다는 것. 물론 여-, 여러분, 어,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이 비난을 받을 때는요, 사실 비난받을 만한 일이 있기는 있어요. 아무 일도 없는데 뭐 비난하겠습니까? 물론 세상 사람들은요, 아무 일도 없는데 비난해요. 아무 일도 안, 안 했는데도 비난하고, 오히려 착한 일 해도 비난해요. 착한 일 해도. 그거는 뭐 세상 사람들의 그런 어떤 판단이고, 어떤 경우는 내가 잘못해서 비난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도 아파요. 내가 잘못해서 비난받아도 아픕니다. 그래서 우리는 중요한 게 뭡니까? 사실 비난받을 만한 행동을 해서는 안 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비난받을 만한 행동을 한 사람을 향해서, 어, 비난을 최대한으로 자제하는 것들도 필요합니다. 안타까워하고 긍휼히 여기고. 그래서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나도 비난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도 실수해서. 그래서 우리는 그런 모든 일에 있어서 비난을, 비난을 받을 만한 행동이 아니라 오히려 칭찬을 받을 만한 행동, 또 누구에게나 축복을 받을 만한 그런 행동, 사랑을 받을 만한 그런 행동, 사실 그런 행동을 해야 되겠죠. 바울은 그런 삶을 살려고 애를 썼던 사람입니다. 자, 두 번째로 바울의 그 능력 있는 삶은 어디서 나오느냐면요. 구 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그러니까 바울의 삶은요, 그가 보고 듣고 배운 대로 행해, 행하면서 능력 있는 삶을 살았습니다. 바울은 가장 먼저 무엇을 보았습니까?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게 정말 중요하죠. 그, 그 이전에는 바울은 뭘 봤느냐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이는데, 예수 믿는 사람들 핍박하는데 따라다니면서 그 장면을 봤어요. 그리고 그 장면을 보고 자기도 그렇게 했습니다. 그걸 보고 열심히 따라했어요. 근데 그건 잘못 본 거죠. 잘못 본 건데, 그 다음에 그가 예수님을 보고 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예수님의 삶을 이 보면서 어, 그 삶대로, 그 보고 들은 대로 그가 행동을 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본받고 그렇게 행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사실, 사실 그 예수를 믿으면서도 행함이 없는 믿음이 얼마나 많습니까? 사랑하라. 뭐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용서하라. 뭐 이런 말을 우리가 정말 많이 듣지 않습니까? 성경을 통해서. 그런데 과연 나는 삶 속에서 정말 사랑하느냐? 정말 용서하느냐? 정말 하나님을 잘 섬기느냐? 이렇게 물으면 참 부끄러울 때가 많아요. 부끄러울 때가 많습니다. 부끄러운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랑하도록 노력해야죠. 사랑하려고 애써야 됩니다. 용서하려고 애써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그렇게 행동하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섬기려고 노력해야 되고, 양보하려고 노력해야 되고, 희생하려고 노력해야 되고, 그런 노력이 바로 뭐냐면 보고 듣고 배운 것을 행하는 신앙이에요. 거기에 능력 있는 삶이 있어요. 거기에. 거기에. 그냥 뭐 하나님 말씀 듣고 하나님 말씀 봤는데도 여, 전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는 것. 여전히 하나님 말씀보다는 내 기준과 내 가치와 나의 판단이 더 우선시되는 그런 삶은, 그런 신앙은요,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아니라 자기 신앙이에요. 자기. 자기가, 자기를 믿는 신앙. 자기를 믿는 신앙. 자기가 신이고, 자기가 최우선이고, 하나님은 그 다음. 하나님 그 다음에. 그거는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앙이 아니에요. 우리 삶의 중심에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이 내 삶의 중심의 주인이 되고 왕이 되는 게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앙입니다. 바울은 그렇게 살았어요. 바울은. 바울은 자기 중심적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중심적이었어요. 복음을 위해서 이방인들에게 정말 열심히 복음 전했던 사람입니다. 그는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면서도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자기는 가난에 처하기도 했고 풍부에 처하기도 했고 아주 귀족들을 만나기도 했고 아주 가난한 사람을 만나기도 했고 뭐 죽을 뻔하기도 했고 엄청난 고생을 하기도 했고 기쁨과 기쁨과 그 즐거움을 누리기도 했어요. 감옥에 가기도 했고 뭐 별별 어려움을 다 당했는데 그게 다 하나님을 위한, 그리스도를 위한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로 바울은요, 바울의 능력 있는 삶은 어디서 나오냐면 십일 절 말씀을 보면 그는 나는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이든지 나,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자족하는 마음으로 그는 살았습니다. 바울의 능력 있는 삶은 자족하는 마음이에요. 이 자족하는 마음 속에는 자족할 때 뭐가 나오느냐면 감사함이 나와요. 자족하지 못하고 만족하지 못하면 어떻게 감사가 나오겠습니까? 늘 불평과 불만이 나오겠죠. 하나님, 나 왜 이것밖에 안 줍니까? 아, 저 사람은 하나님 저렇게 많이 주셨는데, 저 사람은 뭐 저렇게 뭐 장로가 되고 뭐 그런데 나는 왜 맨날 집사입니까? 이렇게 되면 원망과 불평만 <laughs> 나오는 거예요. 원망과 불평. 그런데 아유, 하나님, 죽을 수밖에 없는 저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이 교회의 엄청난 직분자로 하나님 저에게 삼아주신 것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집사로 삼아주신 것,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라고, 하, 라고 하는 어떤 자족하는 마음에서는 감사함이 나오는 거예요. 아, 근데 똑같은 집사가 됐는데 나는 말이야 장로 안 시켜주고 뭐 이렇게 되면 자족함이 없는 거죠. 그리고 감사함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감사함이 없는 곳에는 뭐가 있습니까? 원망과 불평만 있습니다. 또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나는 왜 이렇게 가난하게 삽니까? 하나님 아버지, 나는 왜 이렇게 자녀들이 안 됨, 뭐 잘 안 됩니까?
여러분, 자족함으로 감사하십시오. 우리, 우리 성도님들은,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 성도님들 중에 가난한 분은 없어요. 우리 성도님들은 전 세계에서 가장 부자 나라에 살고 있어요. 가장 부유한 나라에서 뭐 은퇴하셨어도 아주 기본적인 먹고 살 수 있는 모든 어떤 이 소득을 나라에서 제공해주고 있는 엄청난 축복된 나라에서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근데, 근데 어디서 원망이 나올 수 있습니까? 어디서 불평이 나올 수 있습니까? 감사하죠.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보다 더 감사할 수 어디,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녀를 주신 것도 감사하고 안 주신 것도 감사하고 자녀들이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것도 감사하고 배 굶지 않고 살아가는 거 감사한 거예요. 이런 자족하는 마음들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여러분들 다 기억하시면서요. 바울의 삶의 비결이 뭔가? 바울의 삶의 비결은요, 아주 건전한 정신에서 있었어요. 건전한 생각에서 있었어요. 그리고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듣고 보고 배운 바를 삶에서 실천하면서 실천했었고요. 또한 자족하는 마음으로 그는 살아왔던 것입니다. 우리도 그 마음으로 남은 여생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오늘도 이렇게 새 생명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로, 찬송으로 또 하루를 열게 하시니 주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이렇게 하나님 말씀 볼 수 있는 것, 경건의 생활 할 수 있는 것, 그 모든 것 정말 하나님의 은혜고 또 축복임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바울이 오늘 빌립보서 사 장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셨던 그 삶의 비결을 우리도 배우고 본받아서 그리고 삶에서 실천하여서 늘 감사하는 그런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 버몬한인교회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축복해 주시고 우리 연로하신 성도님들 건강 잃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나쁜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환우들을 특별히 기억하여 주셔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참으로 기적과 같은 소식들이 들려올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셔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능력 가운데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에도 각자 기도하시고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은혜 충만한 그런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